선생님들 안녕하세요. 팔월 삼 주차 말씀 안내를 맡게 된 김미린의 목사입니다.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본문 말씀을 여러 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
본문 배경입니다. 이번 주 본문은 예수님께서 최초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. 본문을 기록한 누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큰 힘이 있음을 여러 번 경험하였고 직접 찾아와 제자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적극 순종합니다. 본문 해설입니다. 삼 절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기 위해 베드로의 배에 오르십니다. 배는 베드로의 삶을 의미하며 그의 배를 선택하셨다는 것은 그를 제자로 부르셨음을 나타냅니다. 사 절에서 오 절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지 못했다고 하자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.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. 팔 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물고기를 많이 잡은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엎드리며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합니다. 십 절에서 취하다는 말은 위험으로부터 생명을 구해내다는 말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람을 취하라 말씀하시며 그를 제자로 부르십니다. 생각해 보기입니다. 첫째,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호칭이 선생님에서 주님으로 바뀝니다. 호칭의 변화에서 알 수 있는 베드로의 마음은 무엇인가요? 그리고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부르고 있나요? 둘째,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내가 버려야 할 것과 반드시 갖춰야 할 것은 무엇인가요? 실천해 보기입니다. 예수님의 제자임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고 우리 가정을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셨음을 기억하며 매일 말씀을 읽어요.
이번 주 암송 구절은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입니다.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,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. 팔월 삼 주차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. 계속해서 말씀을 묵상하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하는 소망교회 교사가 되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